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내용은 두근두근
내 건강이 궁금해.
어, 그래서 오늘의 순서는 우리가 건강이란 무엇일까? 네, 건강법. 그리고 우리가 오월 달부터 무슨 도장을 한다고요? 어, 건포도 도장에 대해서 홍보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알겠죠? 먼저 다음 중에 건강한 상태는 몇 번일까요? 어, 건강한 상태는 어, 일 번이 건강한 상태예요? 삼 번이 건강한 상태예요? 일 번은 왜 건강하지 않을까요? 감기 걸려서 어, 아프고 열나고 지금 어디가 아파요? 머리, 목, 뭐 혈색이 없죠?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아프죠? 그러면 이 번은 어디가 아파요? 이 번. 우울증 걸렸어요. 정답! 어디가 아프대요? 어, 마음이 아프대요. 그럼 우리 삼 번은요? 어, 친구 관계가 안 건강하죠. 여러분, 그러면 건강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볼게요. 우리 신체적 건강에 대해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신체적 건강. 그럼 우리 첫 번째 그림은 무슨 그림이에요? 좋은 식단. 두 번째 그림은요? 어, 달리기, 운동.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요? 손 씻기. 어, 건강 지키기. 이 모든 행동들은 우리 무슨 건강이라고요? 건강. 맞아요. 신체적 건강. 그럼 두 번째, 정신적 건강은 무엇일까요? 짜증나고 화날 때 어떻게 풀어요, 이거를?
바로 이불킥.
이불킥해요? 어, 인형 때려요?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읽어볼까요? 뭐래요? 나는 누가 제일 좋대요? 그리고 I love me. 그러면 어디 건강에 좋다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적 건강이라는 게 있어요.
I love me.
사회적 건강. 사회적 건강 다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여기 반 안에 누구누구 있어요? 친구들도 있고 또 누구 있어요? 선생님도 있고, 어, 어, 또 집에는 누구 있어요? 어, 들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무슨 건강이라고요? 어.
거짓말 아니에요? 그 예의상 하는 말 아니에요?
어, 그래서 진심 반, 거짓, 거짓 반일 수도 있죠.
예쁘다예요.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laughs> 아빠한테 어떻게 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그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건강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건강이 감기나 코로나나 이런 거가 안 걸리는 게 건강이 아니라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이 모든 세 가지가 총체적으로 건강할 때 무슨 상태를 건강이라고 한다고요? 어, 편안한 상태. 그럼 예를 들면 여러분 모든 병의 근원은 뭐다라는 말 많이 들어봤어요? 스트레스다. 그러니까 정신적 건강이 이렇게 신체적에도 영향을 끼치고 사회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거죠.
다음은 무슨 건강일까요? 어, 신체적 건강, 어, 정신적 건강, 그리고 세 번째는 독서를 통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한다.
근데 그거 공감 소통 아니에요?
공감 소통을 하기 위해, 어, 공감 소통을 하면 뭐가 좋아요? 어, 친구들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잖아요. 어, 사회적 건강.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무인도에 떨어졌어요. 무인도에서, 어, 무인도에서 어떻게 사회적 건강 유지할 거예요?
물고기 한 마리 잡아서 말해요.
어, 물고기 한 마리 잡아서 나요. 그래서 이- 다음, 그래서 여, 여러분 이 영화 봤어?
해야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어, 비행기 타다가 벼락을 맞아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무인도에 혼자 떨어졌대요. 어, 그래서 선생님이 요약본을 가져왔어요. 그 사람이 무인도에 떨어져서 어떻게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유지했는지 보면서 영화를 보세요. 어, 여러분 영화 캐스터웨이 요약본 잘 봤나요? 네. 그러면 영화, 이 영화 주인공이 어떻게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건강을 유지했는지 말해볼 사람? 어, 무슨 행사를 한다고요? 어, 건보도 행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책 다 읽었어요. 독후감 써서 제출할 테니까 도장 좀 찍어주세요. 네. 다 닦았다. 응. 선생님 밥 먹고 음, 이빨을 닦았어요. 찍어주세요. 안 먹어 먹으니까.
음.
다 먹었어요.
어, 급식 다 먹었어요?
네.
그러면
Oh yeah. 운동장 세 바퀴를 걷자. 그래, 걷자. 선생님 세 바퀴 다 걸었어요. 도장 찍어주세요.
네.
나 자신을 칭찬하고 미클리스로 가자. 그래. 어?
클래스 도착.
난 내 자신이 정말 좋아. 난 내 자신이 정말 멋져.
대단해요.
선생님, 나 자신 칭찬하기 도장 찍어주세요.
네, 도장 찍어주겠습니다.
선생님, 세 바퀴 다 돌았어요.
뭐가 나왔을까요?
아이스티야! 아이스티야!
와, 그러면.
여러분, 어, 내 몸에 대해서 배울 예정이에요. 어, 오늘 수업 열심히 들어서 고마워요.